다 못 먹고 이거 아마 이거? 쟤. 어? 야! <laughs> 잘 가. <laughs> 아니, 이런 말도 안 되는 딜 교환이 있는가? 궁 배웠다. 궁쿨이 몇이지? 75초? 볼커 안 쓴다, 크크. 어? 저거 미니언 죽었다, 저거. 우와! <laughs> 예. 좀 사리면서. 아! 아! 뭐야? 두 쪽으로 갈라졌는데? 잘 있어. 창! <laughs> 아, 좆됐군요. 아, 좀 오지마, 좀, 씨. 아, 좀 오지마, 좀, 마, 씨. 고맙다. 아, 주문력. 갑시다. 아! 아니, 이걸 노린 건가? <laughs> 얘 무시해도 되지 않을까? <laughs> 아무무 안녕. <laughs> 어디서 긁니? <laughs> 아무무! 아무무는 옵니다. 부셨어요. 너 뒤질래? 너 뒤질래? 미치겠다 진짜. 네. 자크 버그 알려드릴게요. 자크 버그. 자, 눈 크게 뜨고 잘 보셔야 됩니다. 잘 보셔야 돼요, 자크를. 아. <laughs> 자, 한 번 더. 눈 크게 뜨고 잘 보셔야 돼요. 이번 다른 거예요. 다른 거예요. <laughs> 한 번 더. <laughs> 자크 버그. 아, 몰락으로 슬로우. 아, 괜찮네, 그거. 가자. 일단 신성이부터. 슝, 뻥, 탕, 탕, 탕. <laughs> <laughs> 따라라라따 따따라라따따따. 다음 쿨 할게요, 그거. 님들아, 저 갑자기 던진다고 해도 그거 낚시니까 님들 낚이면 안 돼요. 인정이래. 샤코가 그냥 던져. 그럴까? <laughs> 오키. 던지래. 아하. 미드 달림. 미드 달림! 따라따따라따따. 미드 달림. 구라야, 이 새끼야. <laughs> 아, 제발 한 명 또 때리고 싶다. 아, Q 한 대 맞추고 싶다. 깜짝 놀래키고 싶다. <laughs> 이런 애들. <laughs> Triple kill. <laughs> Quadra kill. <laughs> Pentakill을 내놓아라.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Pentakill을 내놓아라. 완벽했구만. 4대5 캐리 완벽했다.